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41에서 46절 구약 549쪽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오늘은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 우상 숭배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이렇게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까운 나머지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그 땅에 큰 비가 내려서 가뭄이 해갈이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가, 엘리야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엘리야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고요. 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됩니다. 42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습니다. 아합 시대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한 시대였습니다. 아합 왕은 북왕국 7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아내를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맡게 되었습니다. 이세벨은 이스라엘 땅에 그 바알과 아세라 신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심지어 사마리아 지역에 바알의 신전을 건축하고 아세라상을 만들어 사람들로 하여금 경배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입니다. 열왕기상 16장 30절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어지는 31절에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했다고 말합니다. 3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상숭배에 진노하셨어요. 이렇게 가장 진노하시는 그 이유는 뭘까요? 그거는 바로 영적 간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다른 우상을 섬겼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도저히 용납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은 백성들로부터 약화가 되었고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세벨의 노골적으로 바알을 섬기라고 요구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 그 당시에 사회에서 소외를 당할 뿐만 아니라 손해도 많이 보았습니다. 생명의 위협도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을 드러내놓고 할 수 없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었죠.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이 갈멜산에서 대결을 일으켰는데 하나님의 선지자는 혼자였습니다. 850대 1이었으니까 얼마나 우상숭배가 득세하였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상숭배가 득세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몇 달만 비가 오지 않아도 정말로 살기가 어려운데 3년 6개월 동안이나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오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가 나오는데 야고보서 5장 17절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18절 다 같이 시작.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야고보 선생은 기도 응답의 예로 엘리야 선지자를 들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우리와 비슷한 사람이다, 평범한 사람이다, 감나물려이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초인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능력을 행했잖아요. 비가 왔잖아요. 비가 오게 하는 것은 그가 능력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초인적인 사람이 아니고 그가 기도함으로 그런 능력을 발할 수 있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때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고 그가 다시 간절히 기도했을 때 비가 왔다는 거예요. 자연계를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자가 이렇게 자연계까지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의 수많은 역사 가운데 비를 멈췄다가 오게 하는 그런 역사, 야고보는 엘리야의 기도가 자연현상까지 변동시킨 사실을 드러내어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많다는 사실을 예증하고 있습니다. 성정이 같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은 아닌데요. 그 말은 호모이오 파데스라는 말입니다. 유사하다 하는 의미의 호모이오스와 고난이라는 말을 의미하는 파도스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엘리야도 다른 사람과 같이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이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와 똑같이 고난 가운데서 어려워할 수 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지요. 엘리야도 이세벨의 미움을 받아서 엘리야가 죽인다고 그럴 때 너무나 두려워서 40주야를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도 그런 고난이 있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 그가 간절히 기도한 즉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아니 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한 즉이라는 말, 헬라어로 프로스케 프로세빅사토라는 그런 헬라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로 기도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전형적인 히브리 표현법으로 강조 구문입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고 또 기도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오래전에 저희 딸이 어렸을 때 유년부에서 대표 기도 순서를 맡았어요. 집에 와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컴퓨터 앞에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이렇게 기도문을 작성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때 제가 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기도는 컴퓨터로 준비하는 게 아니라 기도로 준비한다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말이 오래된 말인데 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우리가 기도하는데 기도 원고를 작성하시잖아요, 우리가. 근데 기도 원고 작성하고 준비하는 건 참 중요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기도로 준비해야죠, 기도. 기도를 많이 하면 기도의 영을 주시는 거죠. 원고 준비하는 것보다 기도하는 게 더 중요해요. 기도로 기도를 준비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간절히 기도했다 하는 것은 기도하고 또 기도했다, 기도하고 또 기도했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응답받을 때까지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는 그 말에 더 나아가서 우리가 어떤 두려움이 생겨요. 두려움이 있을 때 기도하잖아요. 두려움이 있을 때 믿음이 하나도 없어져요. 예수님도 보이지 않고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두려운 문제, 그 문제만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기도하면 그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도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보이지 않던 예수님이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고 그러는 거예요. 자, 우리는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느냐? 그 기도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문제가 사라질 때까지. 문제가 얼마나 크게 보이는지 몰라요. 그러나 기도하면 그 문제가 자꾸 작아지는 거예요. 작아지고 나중에는 문제가 보이지 않아요. 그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로 기도한다, 간절히 기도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실제로 엘리야가 기도할 때 땅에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했습니다. 겸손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복종하겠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표현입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왔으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비가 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 마음에 확신이 있었어요. 그런데요, 그 마음에 확신이 있고 어떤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다고 그래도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간절히 기도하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아무리 약속하셨다 할지라도 그래도 이와 같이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한마디로 간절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간절한 기도는 우리의 마음과 뜻과 혼이 쏟아 부어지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냥 지나가는 기도나 형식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기도하거나 찬양을 하거나 참 흉내내는 그런 모습을 봐요. 찬양을 할 때도 막 손을 들고 막 눈을 감고, 그런데 손을 들고 눈을 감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찬양을 드려야 될 것 아니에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 다른 사람이 아, 저 사람 기도 잘해, 그런 소리 못 들어도요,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흉내내는 기도가 아니라, 뭐 하는 척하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이 커넥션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능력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내하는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엘리야의 기도가 인내하는 기도였고 우리의 기도도 인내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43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43절 시작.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엘리야도 마음이 좀 조급했는지 불안했는지요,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면서 자기 사환에게, 자기 심부름을 하는 그 사환에게 기도하다가 도중에 한번 가서 바다를 보아라, 바다에 비가 올 것 같은가 하고 보아라 하고 자꾸 그 바다를 보라고 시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어떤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비가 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엘리야의 기도는 한두 번 한두 번 기도하고 포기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엘리야가 자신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사환에게 올라가 바다를 바라보아라. 지중해 바다인데요. 사환이 말하기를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7번까지 다시 가라고 합니다. 자, 7번, 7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이야기하면서 완전 숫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 이야기를 뭔고 하면 거기에 기미가 보일 때까지, 비가 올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가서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까지, 기도는 응답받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없잖아요. 왜요? 응답받지 못한다 하는 것은 기도가 도중에 중단이 되었다는 거죠. 끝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끝까지 기도해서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요, 그 기도가 응답이 되었다, 인내했다 하는 것은 비가 올 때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7번까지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7번이 아니라 70번이라도 700번이라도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했다, 비가 올 때까지 기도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끝까지 인내하는 기도, 오래 기도하는 것, 그 기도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열왕기하 5장에 아람 나라 다메섹의 군대장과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크고 존귀한 자이었지만 나병 환자였습니다. 기가 막히지요? 기가 막힙니다. 나병 환자들은요, 그 얼마나 숨기고 마음이 꽉 닫혀 있는지 몰라요. 나병 환자 촌에 가서 제가 집회를 몇 번 했었는데요. 그분들 마음 열기가 너무 어려워요. 마음 열기가 어려워요. 아주 그냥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 하나님이 자기네들을 버렸다 하는 그런 의식이 있어서 그들이 마음이 잘 열리지가 않아요. 그러니 이 나아만 장군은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팔려온 소녀가 어느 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에 가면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있는데 그 종에게 가면 반드시 나을 수 있는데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얼마나 큰 복음이에요. 아, 이스라엘에 가면 되겠구나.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나아만은 왕에게 특별 휴가를 내어서 엘리사에게 줄 선물을 가득 가지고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그런데요, 엘리사를 찾아갔는데 엘리사는 문 밖에 나와 보지도 않고 그를 만나지도 않고 말하기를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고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화가 났는지요. 화가 나면서 우리나라에 이 요단강보다 못한 강이 있느냐 하면서 분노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자존심이 상했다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무시해도 되냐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에는요, 꼭 하나님이 무시당하는 그 단계, 자존심 상하는 단계를 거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험이에요. 하나님의 시험. 어떤 하나님의 자격 시험. 자, 그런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 요단강에 가서 한번 씻어보자 하고 설득을 합니다. 그래서 그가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었습니다. 자, 몸을 씻으면서요, 요단강에 내려갔어요. 요단강이 정말로 큰 강이 아니에요. 아주 지저분하고 아주 작은 강이에요. 그 작은 강에 이 다메섹 아람 나라보다 훨씬 더 못한 그런 강에 가려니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 지저분한 물속에 들어가서 몸을 씻습니다. 한 번 정도 씻으면 좀 몸이 좀 어떤 변화의 그런 조짐이 나타나야 되는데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지 않아요. 한 번 씻어도 두 번 씻어도 나아지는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6번 씻다가 아유 그만 가자 하고 돌아왔다면 치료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지막까지 순종했어요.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자존심이 상해도, 자존심 상하지요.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요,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는 거 모르는 것 같지만요, 다 알아요. 무시당할 때 사람들이 무시하고 인격 모독하고 그거 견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단계를 거쳐서 은혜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안 나오죠? 자존심 상해야 돼요. 끝까지 인내한다 하는 것은요, 인내한다는 것은 그냥 시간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시간적으로도 인내해야 되지만 자존심 상하는 것, 무시당하는 것, 그거 다 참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신앙이에요. 여호수아 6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여리고성이 그 가장 먼저 가나안 땅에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됐습니다. 근데 여리고성은 아주 견고한 성, 철옹성이었고요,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공략하는 방법을 지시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그 성을 7번 돌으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에 7 나팔을 불면서 7바퀴를 돌으라는 거예요. 자, 도저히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성을 공격하는데 어떻게 성을 돌기만 한다고 성이 무너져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대로 할 때 무너졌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도 한 번 기도하고 낙심하면 이런 기적을 볼 수 없었어요. 끝까지 인내하고 인내하고 자존심 상하고 무시당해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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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할 때 정말로 구름 한 점이 보였어요. 이 희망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요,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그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전의 성경에는 그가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아야 될 것을 낙망하지 말라. 저는 낙망이라는 말의 그 뉘앙스가 저에게 더 이렇게 임팩트하게 다가오네요.
낙심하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절망하지 않아야 돼요. 항상 기도한다. 기도한다는 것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한 것으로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데요. 에베소서 3장 20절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더 넘치도록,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21절 시작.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믿음으로. 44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갈멜산에 올라올 때는요, 마차를 준비하지 않았었나 봐요. 아합 왕이 마차를 준비하지 않았어요. 비가 올 거를 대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작은 구름을 보고 난 다음에 아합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차를 준비하세요. 마차. 이제 비가 오니까 마차를 준비하세요. 하늘을 보니까 비가 올 것 같지 않은데 마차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믿습니다 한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혀를 구부러뜨려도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시요. 하나님이. 예. 기도할 때 깊이 기도하면, 내 마음에 가증스러움 없이 진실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믿음의 은혜, 믿음의 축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마을에 비가 오지 않아서 농사 짓기가 어려웠어요. 우리 비전센터 이렇게 땅을 팔 때 비가 한동안 안 왔잖아요. 비가 오지 않아서 우리가 비가 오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막 신문에 너무 날씨가 너무 가물어서 걱정이라고 막 신문에 나오면 뜨끔했어요, 가슴이. 이거 우리가 걸리면 어떡하나.
자, 그런데 너무 가물어서 이제 그 교회에서 산기도를 갔어요. 목사님이 성도님들 모시고 산기도를 갔어요. 산기도를 갔어요. 비가 너무 안 왔어요. 아주 막 모든 밭도 타고. 자, 그래서 너무나 비가 오지 않아서 비 오기를 기도하려고 산기도를 갔는데 어느 어린아이가, 유치부 어린아이가 우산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다른 사람은 우산도 안 가지고 왔는데, 야, 너는 비도 안 오는데 무슨 우산을 가지고 와니? 그랬더니 목사님, 지금 우리가 뭐 하러 가요? 기도하러 가지. 어떤 기도하러 가요? 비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러 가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비 내리실 거 아니에요. 그럼 내려올 때 우산 쓰고 와야지. 그런데 다른 목사님도 장로님도 아무도 우산 가지고 온 사람이 없어요. 누구만 믿음이 있었어요? 어린아이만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 믿음, 어린아이 같은 믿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믿습니다만 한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깊이 기도하면, 깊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믿음의 은혜, 믿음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세 가지, 첫 번째로 간절히 기도하자, 두 번째로 인내하며 기도하자, 세 번째로 믿음의 기도해서 엘리야와 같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